두 판 2등이네? 이게 맞아? 아니, 챔폭을 늘리라고? 나 챔폭 꽤 높아요, 여러분들. 챔폭이 지금 제가 좁은 편이 아니에요. 할 수 있는 거 다 말해줄게. 탱커부터 시작해서 다 말해줄게요, 여러분들. 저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아요. 봐봐. 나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아. 적지 않아, 나. 챔폭 그렇게 적은 편이 아닌데. 자, 탱커에 뭐야, 민호 하고요. 티그 하고요. 아틀 하고요. 그리고 루비 하고요. 아, 루비는 전사챔인가? 전사챔으로 보십시다. 그리고 아카이 하고요. 아, 이거 안 보여줬구나, 여러분. 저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아요, 여러분. 의외로 많다니까, 나? 민호하고 티그하고 아틀하고 아카이하고 벌레릭. 벨레릭인가? 좀 벨레릭 하고요. 그리고 존슨을 못하거든. 일단 존슨을 못해. 존슨 빼곤 다 하는 것 같은데? 가토 하고요. 가토하고 후플라 하고요. 후플라하고. 나 꽤 많이 해. 챔폭이 또 적은 편이 아니에요, 저. 이 정도만 해도 탱커 많이 하는 건데. 카즈는 서포트로 두자. 저 적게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저도 많이 해요. 서포트 보세요. 안젤라, 디거, 그리고 루오리죠. 그리고 카자, 그리고 베일. 그 화염 뽑는 애가 누구더라? 아, 화염 뽑는 애가 그 친구가 뭐였죠? 아, 그래, 리타도 해요. 리타는 탱으로 봐야 되나? 일단 애매하죠. 리타도 합니다, 여러분들. 불 뽑는 애가 뭐지? 파이어 뽑는 애, 아, 발리어. 서포트 이 정도 하면은 꽤 많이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전사챔. 근데 벨몬드는 기본적으로 하죠. 그리고 유저, 사이보그, 그것도 뭐 있냐? 실바나, 추, 레오모드, 귀네는 못하고, 아, 귀네는 아예 안 하는 거니까 저 모르고. 알루, 아, 라프는 안 해. <laughs> 예전부터 라프는 캐릭터는 아예 안 써. 좀 없어 보였고 안 해. 이거 말고 더 있을 텐데. 전사챔 좀 많이 하는데. 야, 전사챔 또 뭐 있냐? 루비 하죠. 아, 그래, 알두스도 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여러분들이 막 제 챔폭을 되게 얇게 보시는데 저 되게 많이 해요, 여러분들. 오히려 마법사가 적어요. 저는 마법사를 별로 안 해. 마법사 해봤자 오로라 혹은 자스크 정도일 거예요. 이거밖에 안 해. 오히려 마법사는 적게 해. 맞아. 마법사는 별로 안 해. 세이버, 고센, 링만 하는 것 같은데? 아, 나 탱커를 좀 많이 하는구나. 탱커랑 전사류를 많이 하는구나. 아, 맞아. 순. 아니, 심지어 랭에서 하던 것들이에요, 이게. 아니, <laughs> 진짜 여러분들. 아, 진짜 억울하네. 이게 다 하나씩 보여드릴까요? 진짜? 여러분들, 민호부터 시작해갖고 티그 다 싹 다 보여줘? 내가 이거 싹 다 보여줘야 믿겠어요? 아, 진짜 억울하네. 저 이거 다 했던 것들이에요, 여러분들. 이거 다 할 줄 알아요, 저. 할 줄 아는 게 랭 게임에서 하던 거예요. <laughs> 돌아가시겠네. 다 할 줄 아는 것들이에요, 저. 아, 알았어요, 여러분들. 그러면은 이게 총 몇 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일곱, 열여섯, 열여섯, 스물세, 스물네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아홉 가지, 29가지잖아요. 왜 할리는 왜 안 했지? 총 30가지네요, 저. 저도 30가지 해요, 여러분들.
몰랐죠? 30가지 합니다. 왜 웃지? 아니 왜 웃지? 왜 기분이 나쁘지? 아, 내가 그렇다고 암살에다가 내가 못하는 것도 안 넣잖아. 예를 들어 뭐 내가 무슨 커트, 해커트나 그 뭐냐 한조 이런 거 잘한다 말을 안 하잖아. 뭐 나탈이라든가 뭐 벨라라든가 이거 잘한다는 말을 안 하잖아요. 아, 랜덤 해? 진심? 야, 콜. 랜덤 갑시다. 야, 마지막 판 랜덤 갑시다. 너희들 날 진짜 못 믿는 것 같은데. 네, 랜덤 판 가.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여러분들 뽑아줘요. 알겠죠? 여러분들이 뽑아주면 되는 거잖아. 여러분들이 뽑아주세요. 그러면. <laughs> 나 진짜 억울하다. 와, 진짜. 남는 거 할게, 일단. 저 할 줄 아는 거 되게 많아요, 여러분들. 라인 보고 할게, 라인 보고. 자, 여러분들 이제 뽑아주면 돼요. 전사챔이랑 탱커, 마법사 이렇게 나왔거든요. 뽑아봐, 뽑아봐. 추. 그래. 야, 추는 못하는 걸로 하자. <laughs> 오케이. 야, 추는 못하는 걸로 하자. 오케이. 추는 못하는 걸로. 29가지로. 아, 너무 오래돼가지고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추는 못하는 걸로 합시다. 예? 아니, 추는 못하는 걸로. 아, 진짜. 다음에 또 하도록 하죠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예? 추는 못하는 걸로 하고. 아, 원래 좀 잘했는데, 이거? 아, 존나 아쉽다.